와, 더블. 와, 미쳤다, 미쳤다, 여기. 어, 사량도 살아있네. 단 삼십 분 만에 아홉 마리. 제가 지금 낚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끄면 고기가 나오고, 끄면 고기가 나오고. 바쁘다, 바빠.
오늘은 왕관 대신 낚시대.
어, 더블 히트. 우리 회장님도 왔습니다.
물고기 잡으러 공주가 나갔네.
여기, 여기 미쳤다, 미쳤어.
물속에서 빛나는 그대와 나 대연은 아직 하지만 괜찮아.
사량도 살아있다 못해. 미쳤다, 미쳤어, 진짜.
주변 사람들은 벌써 잡았.
안녕하세요. 오늘 설프로를 타려고 또 통영 낚시를 내려왔습니다. 바로한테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야! 내가 너를 찍으려고. 예. 바로야, 잘 있었어? 깎아 먹고 있었어? 깎아 먹어. 그니까 안 그러면은 안 나올 텐데. 어? 깎아 먹어. 내가 먹는다?
앉아. 바로 앉아.
이거 봐, 내가 먹는 척 하니까 먹잖아. <laughs> 물고 가잖아. 아고 이뻐라. 내가 뺏어 먹을까봐 지금, 어? 안 좋아하는 깎아인데 그냥. 예, 아니야, 이거 지지. 오늘은 뽕돌을 사러 왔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장산 막대찌가 있거든요. 짱이에요, 짱. 시즌쓰리. 그냥 고기 물면은 완전 약은 입질에도 다 반응을 하더라고요. 이걸로 사자 잡았어요. 사십삼. 이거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요, 그날. 진짜로.
예민해요.
예, 진짜 얘 때문에 잡았어요. 나만 잡았어, 그날. 짝, 진짜 살짝. 요게 위에 떠있고 요것만 살짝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입질 완전 작을 때. 어. 좀 가격은 나가는데 진짜 아깝지 않은 가격이에요. 이거 이 호로 사십삼을 잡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아직도 하네요. 이거 가마가츠 안경집 이거 사, 삼 구짜리인데 사만 칠천 원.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아직 남았네요. 이 구짜리는 내가 그때 사갔어. 장갑을 하나 구매해야 되는데 제가 찾는 장갑이 없네요. 손이 조그매갖고 작은 걸 사야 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써보십시오.
그, 그 마루, 마루큐 장갑은 안 갖다 놓으셨죠?
한두 개 있을 건데.
에, 에스에스. 네. 예, 보내달라고 했어요? 네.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바로 안녕. 안녕. 너 아직도 먹고 있어? 여기 풍화리 도착해가지고 설프로를 타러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방이 무거워요.
안녕하세요.
신발은 또 두 분 볼모로 또 좀 바꿨네.
예쁘죠?
낚시 박람회 가서.
네, 낚시박람회 가서 볼머 낚시박람회 가서 이번에 구매를 하였답니다. 예쁘죠? 선장님이 바로 알아보시네요. 어, 근데 신발이 너무 편해요. 완전 편해. 바닥도, 바닥도 편하고, 이 볼도 편하고, 발목도 편하고, 어, 완전 짱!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남자가 신어도 예쁘죠? 여자한테는 찰떡이고, 어, 남자가 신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낚시복에다가 신었는데. 음, 낚시복에 신었는데, 어우, 이뻐요. 어, 너무 잘 산 것 같아. 진짜 편하지, 근데.
어, 착용감.
어, 어, 진짜 good이지. <laughs> 선장님이 알아보시다니. <laughs>
한국의 자존심이라고.
그럼, 볼머는 한국의 자존심. 국산을 애용합시다. 저는 모자도 화이트웨이브, 낚시복도 화이트웨이브, 조끼도 화이트웨이브. 국산을 애용합시다. 다 국산. 바지 중국산. <laughs> 고기 잡았거든? 오늘도 볼락 타임인가 봅니다. 너 감시 같아? 꾹꾹거려? 작아? 왕볼락이 아니야 또? <laughs> 작은 게 아니라? 어, 맞네. 자리 안 바꿨으면 내가 잡은 거네. 이놈의 볼락.
오, 오,
커! 꾹꾹, 꾹꾹거리더라, 얘도. 어, 얼마, 얼마나 크면 애가 꾹꾹거려. 볼락 왕삼이. 오, 엄청 커요. <laughs> 깜짝 놀랐네. 아씨, 입질이었는데. 근데 들어갔다 금방 나오네. 아니, 바닥이었나 본데? 어, 아닌데 고기 같기도, 바닥이었나? 아까보다 안 무거워. 어, 볼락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바닥은 아닌 것 같아. 나 처음에 되게 무겁던데. 멀, 어, 멀리서 와서 그런가? 처음에 엄청 무겁게 느껴지던데. 아, 얘 놔줄까 얘긴데? 볼락 세 마리째. 아가야 보내주겠습니다.
이게
어, 꾹꾹 치길래 저긴 줄 알았, 감친 줄 알았어. 아, 약다, 약아. 아, 민물새우 잘 먹네요. 근데 파닥파닥거려서 끼기가 힘들어. 신발이 발이 엄청 귀여워 보여.
뭐 없네?
있어, 볼락. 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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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쏨 같다, 이거는. 아닌데, 볼락인데, 색깔이? 아, 쏨 맞지? 딱, 딱 치는 게, 어, 볼락하고는 다르더라고. 볼락은 좀 꾹꾹거려. 선생, 이리 오시오. 선생, 새우는 드시고 가시오. 입에 넣어줬어, 새우. 잘 가. 새우 입에 다시 넣어줬어. <laughs> 음, 못 먹고 올라왔길래. 민물새우가 입질은 짱인데요. 왔어.
오, 나이스. 이야. 이 창작도 못 잡아.
꾹꾹꾹꾹 거리더라고. 와, 근데 입질, 입질이 야가, 야가. 어, 엄청 야가. 오.
어. 꽝 안 치는데 요즘, 어?
제가 올해 첫 고기를 놔줘서 그래.
발 잘, 잘라.
올해 첫 고기 방생시켜주고 나서. 그건 없다.
자, 너구리티입니다.
나이스.
우리 여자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잡았습니다. 오늘 점심은 라면에 충무김밥입니다.
원래 이거 나오는 거 아니잖아.
원래 도시락 진짜 맛있는 맛, 점심 맛집인데 오늘 도시락 사정상 준비를 못 하셨나봐요. 그래갖고 오늘은 라면에 충무김밥. 그래도 이거 라면에 충무김밥도 thank you죠. 라면도 직접 끓여주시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 더블 히트!
자, 고기 다 퍼담아 갑시다.
아, 우리 회장님 왔습니다. 어, 옆에 우리 조사님도 오셨습니다. 연타, 연타. 이건 사이즈가 얼마 될까?
희망사항입니다.
연타예요, 연타.
사십인데 사십 넘겠다.
어, 제일 큰 것 같은데?
오, 와 이러노?
어, 빵 좋다.
사이즈 또 사십 한 이 되겠다.
어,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더, 또 왔습니다. 아, 피딩, 피딩. 막 터진다. 지금 자리 옮겨갖고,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섯 마리째. 지금 삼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요? 다들 첫 캐스팅에 자꾸 연타 잡으시고, 두 번째 캐스팅. 와, 이렇게 다섯 마리가 지금 완전 피딩 걸려갖고 다섯 마리가 연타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우리 회장님 또 왔습니다. 여섯 마리째. 와, 지금 삼십 분 안 됐어요, 지금. 두 분 연타, 그리고 한 마리, 한 마리.
참돔이다, 참돔.
아, 참돔. 미녀가 왔네요, 미녀 참돔.
자연산 참돔입니다, 자연산 저거.
어, 와, 참돔. 저 사이즈 좋습니다. 우리 회장님, 사면타. 사면타, 사면타 왔습니다, 사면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역시 전자파는 고기가 싫어하나봐. 카메라 끄고 지금 일곱 마리야, 일곱 마리. 대박입니다. 우리 회장님 사연타. 미치게 바쁘다, 미치게 바빠. 아, 여기 언니도 아까 저하고 같이 잡으신 여조사님도 지금 고기가 또 왔습니다. 와, 와, 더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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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다른 고기, 다른 고기다.
와, 더블! 와, 미쳤다, 미쳤다, 여기. 어, 사량도 살아있네.
두 번 넘으셔야 돼.
두 마리? 더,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와, 대박인데? 몇 마리야 지금? 여기 와서 아홉 마리째야 지금? 단 삼십 분 만에 아홉 마리. 제가 지금 낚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끄면 고기가 나오고 끄면 고기가 나오고.
아니, 난 미국인가 싶어.
와, 역시 우리 언니들이 고기를 잘 잡아요. 여기 옆에 여조사님 이연타. 오, 초리대 보이시나요? 입질이 십삼월 달에 제일 잘 온답니다. 와, 고기 떴네.
아이고, 멀다. 아이고, 됐어요.
와, 옮겨서 열 마리째입니다. 열 마리. 대단합니다. 바쁘다 바빠. 와, 또 왔습니다.
어, 더블 히트.
어, 더블히트. 우리 회장님도 왔습니다. 여기, 여기 미쳤다 미쳤어. 사랑도 살아있다 못해. 찢었다 찢었어 진짜. 어, 완전 찢었어요 여기. 다시 살아난 정도가 아니에요. 저번에 한번 확인은 했지만, 와, 고기 씨알도 좋고 마리수도 나오고. 지금 한 시간 안 됐지. 지금 몇 마리째야? 열하나 열두 마리째인가? 열두 마리째입니다. 진짜 한 시간도 안 됐어요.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오전 내내 이 카메라 때문에 전자파가 흘러가지고 오전 내내 고전을 했거든요. 몇 마리 안 나오고 오전에 한 다섯 마리 나왔나? 어, 어청 보세요. 미쳤다리. <laughs> 와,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게 몇 마리야 도대체 셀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피딩 저도 빨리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아, 왔습니다. 아이고. 어, 내 것도 들어간다.
그러니까.
빨리 이거 찍어줘.
찍어줄게요.
고기를 잘 잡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진짜 어복리.
선장이 배를 잘 된 겁니까? 오, 사자다.
오!
나이스.
오! 영상 안 찍었어? 오! 방 좋다. 아싸!
아까 사이즈가 되더라, 보니까.
오, 좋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일로 대박. 얼마나 나오나 보자.
Good, good. 사십! 사십!
축하.
아, 오늘 사량도 점심 먹고 포인트 옮겨갖고 정말 말 그대로 crazy 미친 포인트였습니다.
우리 인터뷰에 제일 많이 잡으신 분, 여성분.
<laughs> 우당탕탕. 옆에 여조사님이 진짜 한 열 마리 잡으신 것 같고요. 한 시간 만에 한 이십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저희 사람이 여섯 명이었는데 정말 미친 듯이 나왔습니다, 고기가. 저도 세 마리 잡았어요. 처음으로 감성돔 세 마리 잡아봤어요. 정말 그 릴이, 우리 회장님이 주신 릴이, 어복릴이 확실합니다. <laughs> 저 신발 깔끔하고 이쁘고, 깔끔하고 이쁘고 너무 편해요. 진짜 이쁘죠? 아, 진짜 너무 깔끔해요. 그리고 너무 편해. 일단 진짜 편하기가 최고, 최고. 다리 하나도 안 아파요.
한국의 자존심, 볼모.
어, 한국의 자존심, 얼마. 진짜 저 믿으셔도 돼요. 저 내돈내산입니다. 참고로. 오늘은 이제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세 마리 잡아서 기분 너무 좋아요. 저희는 들어갑니다. 예?
바지랑 한 세트야?
아니요, 바지는 이거 저기 그냥 중국산. <laughs> 이만 칠천 원.
요, 요 바카는 어디가 보면 사장님 다 파카.
뭘? 아니야, 우리 사일로 다 먹어버리면 돼.
아니, 아니.
어.
아니.
이, 이또 나 이런 손님 좋아한다. 바카 안 가지고 오는 손님. 내가 좋아하나니까.
아.
어.
좋아한다.
그래, 내가 가져가지 말자 그랬잖아. 뭐하러, 뭐하러 가방.
아니, 난 짐 다 먹으려고 나는.
나, 난 아예 차에도 안 싣고 오잖아.
<laughs>
내한테 비닐봉지 빌려가지고.
아, 저도 그러자 그랬거든요. 아예 집에서도 들고 나가지 말자고.
여기 안에 식당이 몇 군데 있는데 다 떠주는 게 아니고 물어보시면
와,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이거 반이 언니가 잡은 거예요. <laughs>
와, 저는 사이즈 괜찮네.
어.
저 사장님, 사모님이, 사모님이 잡으신 거예요?
저거, 저거 언니가 잡았어요. 예, 어.
꼬리 달린 거 이거, 이거 내 잡았는데.
어. 그래.
아, 사장님 잡으신 거예요?
꼬리 잘린 건 다 우리 거라.
뭐 계속 나와, 고기가.
아니, 언니 것도 꼬리 잘랐어요. 예, 같이 잘랐어.
그래, 나는 간다.
사장님네도 사이즈가 다 크네.
어.
그냥 사진을 잘 못 찍어가지고. 자, 이렇게 찍을게요.
저 볼락 큰 거 하나 저기 들어가 있지 않나? 볼락? 얘도 추추. 네 마리 빼고 이게 한 시간 조항이에요. 한 시간. 사량도 미친 포인트. 어딘지는 안 알려줌.
자, 다 찍었습니까? 이게 아까 사십인갑다.
아,
어, 얘도 사이즈 좋다. 어, 얘도 좋다.
음, 다, 다, 잘리게 다 좋아.
어.
자, 이거 확인하세요. 꼬리. 아, 꼬리 다 잘랐습니다. 꼬리.
꼬리. 물방송이다, 이거.
꼬리.
꼬리.
이야, 이거 다른, 뭐, 다 요네.
와, 이거 다, 다 빵 좋아.
응, 다 고기 사이즈 좋은 게, 응, 예.
그러니까. 사이즈 좋은 건 다 저네.
우리는 추접하다 저거 삼 살이 아니 일 년생짜리네.
어, 아닌데, 이쪽인데.
이 참돔 누가 잡았지? 여기죠?
볼락 우리 아닌데, 저쪽에. 응, 볼락 쪽에. 응, 응.
내 손이 피가 난 게요. 뭐가 피가 난 게고.
볼락에서 피 나왔어요.
자, 이거, 요거 아까 누가 신사입니까? 이거 신사입니까?
다 글로 넣으면 돼요.
꼬리.
어, 꼬리.
확인해주세요. 저희가 또 헷갈릴 수도 있어요.
자, 영상에 다 있습니다.
꼬리.
<laughs>
진짜 많이 잡았다.
원래 여기. 아우, 허리야. 요거 꼬리 없죠?
예.
아우, 허리야.
여기 꼬리.
여기 언니가 오늘 민, 민.
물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 스물다섯 마리 중에 열다섯 마리를 잡으셨습니다. 최고, 최고.
저는 세 마리.
볼락이라 그러.
볼락, 볼락. 볼락에서 피 나온다.
내 손에 피가 난 거야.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반반자로 반반. 맞죠? 반반자로 같아.
우리 선장님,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미친 포인트 최고였습니다.
아, 짝짝짝. 그 진짜 포인트 제일 잘 선정하셔갖고, Good choice.
콜, good choice! 포인트 안 알려줌.